안녕하세요, 청년용달 김은성입니다. 네, 오늘은 그 차량 정비를 좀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윈터 타이어를 장착한 상태인데 어 이제 겨울 계절도 끝났고 사계절 타이어로 교체하려고 지금 타이어 전문점에 가는 중입니다. 원래 쓰던 타이어, 사계절 타이어는 그 마모가 다 됐어요. 그래서 버리고 새 타이어를 장착해야 되는데, 일단 뒷 타이어는 십 피 타이어, 어, 십 피 타이어로 교체할 예정이고, 타이어는 팔 피로 장착을 해야 되겠고요. 그 인치로는 음, 십오 인치죠. 괜찮은 타이어 지점을, 타이어점을 알았는데 가격 차이를 한번, 아, 전화로 그냥 확실히 물어볼걸. 어, 미쉐린이랑 금호 포트란 타이어 견적을 내본 다음에 어, 장단점을 한번 들어보고, 만약에 그냥 별 차이가 없다, <laughs> 그냥, 그냥 왜, 그냥 수입산인 것 뿐이다, 그렇다 하면은 그냥 금호로 장착할 생각도 있고요. 아니, 원래는 미쉐린 장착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요즘 일이 많이 너무 없어가지고 <laughs> 돈을 좀 아예 아껴야겠더라고요. 네, 자꾸 지출은 늘어나니까 지금 리프트 달고 나서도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어쨌든 뭐 투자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어쨌든 <laughs> 잔고가 이렇게 줄어드는 상황이라. 새 신발 끼니까 기분이 좋아요. 네, 십 피 타이어입니다. 십 피 타이어. 어떤 차가 지금 타이어를 실으러 왔는데 이 폐타이어를 싹 가지고 간답니다. 요걸 이제 파쇄 공장으로 가져가서 뭐 싹 갈아가지고 아스팔트 만드는데 쓰던 뭐 그러는 것 같아요. 그 미쉐린으로 교체하려고 했는데 미쉐린이 가격, 가격이 많이 올랐대요. 많이 올라가지고 어느 정도 차이냐면은 앞 타이어 한 개당 그 육만 원 차이 나요. <laughs> 그러니까 앞 타이어 양쪽 하면은 십이만 원 차이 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에 리프트도 장착하고 좀 돈을 많이 썼잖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 마음은 미쉐린인데 어, 미쉐린으로 장착을 오늘은 이번에는 못했어요. 그냥 어, 네, 좀 더 돈 좀 모아가지고 다음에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아쉽지만 아무튼 이 주행감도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어, 피 타이어를 끼면은 이 롤링이 좀 있다고 하는데 롤링이 있을지 없을지 한번 밟아봐야지 알겠죠. 저는 이제 리프트가 있으니까 뒤에서 이렇게 눌러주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